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플스의 새로운 할인, 연말 할인 게임 소식을 들고 찾아왔는데요. 일단 블프 세일이 워낙 대형 할인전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별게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또 보니까 은근히 꿀 같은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럼 긴말 필요 없이 바로 신나게 달려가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There is a larger world beyond these walls.
윙? 호그와트 레거시 블프 세일에도 있었는데 왜 또 할인에 올라왔냐고요?
A world filled with dangers you can't yet imagine.
이번에는 디럭스판이 할인에 올라왔습니다.
An ancient knowledge long gone from this world.
그런데 여기서 잠깐, 디럭스에 속해있는 컨텐츠가 거의 필요 때가리가 없기 때문에 호그와트가 땡기신다면 블프 세일 끝나기 전에 바로 오늘까지 일반판으로 그냥 Let's get it 하시길 바래요.
That strange and mysterious talent you possess may be the key to unlocking this dormant
디럭스에 뭐 모자랑 탈 것들이랑 이것저것 들어있는데 뭐 그닥 필요가 없습니다. 하하. 암튼 호그와트 레거시는 오픈 월드 마법 액션 게임으로 해리포터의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신나는 마법 이야기인데요.
potential is limitless. But what form will it take?
유치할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푹 빠져가지고 재밌게 했던 만큼 강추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요 게임은 오늘까지 할인 중인 일반판으로 구매를 추천드려요.
The journey ahead will reveal what you stand for.
다음은 인왕투 리마스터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흔히들 소울라이크라고 불리우는 액션 알피지로 가상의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한손검, 사슬낫, 수갑 등 자신의 손에 가장 잘 맞는 무기를 사용하며 싸워나가는 꿀 갓게임인데요. 사실 끝없이 공격 몰아치면서 적들 찢어 죽이는 맛은 엔간한 소울라이크 게임들조차도 따라오기 힘들 정도로 싸릿싸릿합니다. 보스들 데미지도 살벌해가지고 한두 방 맞으면 바로 죽는 바람에 진짜 살 떨리는 긴장감도 맛볼 수가 있어요. 아, 참고로 이번에는 인왕투 컴플리트 에디션 말고도 인왕 컬렉션도 할인에 올라왔는데 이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인왕 원, 투 리마스터 컬렉션이 포함되어 있는데 플스파이브 전용이니까 플스포 유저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인왕투는 상관이 없는데 인왕 일 편 컴플리트판은 플스파이브 독점이라서 플스포에서 구동이 안 됩니다. 어쨌든 인왕투 컴플리트 에디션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Tell me who you are.
다음 게임은 포가튼 시티입니다. 어드벤처 게임으로 이천 년 전 고대 로마로 타임 워프를 하게 된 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는 게임인데요.
Uh, I don't think so. I've never seen you before in my life.
그곳에는 한 가지의 불문율이 있는데 결코 단 한 명이라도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면 그곳에 살고 있는 모든 시민이 황금으로 변하게 되는 이상한 저주가 걸려 있습니다.
Some people say it's the creation of an all-seeing god who's watching everything we do.
당연히 여러분은 그곳을 탈출하기 위해서 고대 로마의 이곳저곳을 탐험하면서 시민들의 범죄를 막아내고 그와 동시에 이 빌어먹을 저주를 풀기 위해 당장 눈앞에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만 하는데요. 스토리가 굉장히 몰입적이고 주제도 되게 흥미로워서 모든 엔딩을 다 겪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How is it that you've just arrived here and you already know everyone and exactly what's about to happen to them?
아, 참고로 한글화도 되어 있어요. 더 포가튼 시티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네요.
Uh, salve, friend.
다음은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입니다. 뭐 플스를 사셨다면 아마 무조건 해보셔야 할 게임 중 하나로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정말 눈부신 그래픽, 어렵지 않은 컨트롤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전투, 플스파이브의 경우에는 제대로 적용되어 있는 듀얼 센스에다가 몰입감 넘치는 스토리까지 완전히 재밌으니까 강력히 추천. 사실 고스 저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살짝 망설였는데 아무래도 분위기가 세키로랑 인왕이랑 조금 비슷해가지고 아 이것도 엄청 어렵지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그랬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웬걸 전혀 소울류랑은 궤를 달리하는 게임이라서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무조건 get it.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플스포 버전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삼십사 원, 플스포 파이브 버전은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오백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이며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패키지 가격도 거의 비슷하니까 참고 부탁드려요. 다음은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축구 게임으로 그냥 피파 이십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번 할인에는 얼티밋 에디션이 올라왔고 일반판의 경우는 블프 세일로 오늘까지 할인 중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get it. 그럼 얼티밋은 어떤 분들이 구매하면 좋냐? 그냥 커리어 모드랑 친구들이랑 co-op 모드, 그냥 온라인 모드 뭐 이런 거 하실 분들은 일반판 구매하시면 되고, 얼티밋 모드 막 카드깡 엄청 하면서 개빡세게 돌릴 분들은 그냥 얼티밋 에디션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얼티밋 에디션에 게임 캐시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처음에 가성비 넘치게 let's get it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 피파 이십사는 얼티밋 모드에다가 카드깡을 하면 여자 선수도 나오니까 개빡쳐버린다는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얼티밋 에디션 사놓고 그냥 커리어만 하고 있어요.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 이십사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만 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다음은 택틱스 오거 리본입니다. 구십 년대를 풍미했던 택틱스류 알피지의 거장 택틱스 오거 시리즈의 리마스터링 판인데요. 턴제 전략 방식의 게임으로 캐릭터들 한 턴 한 턴 소중히 사용하면서 적들보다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각 캐릭터들의 기술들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게임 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도 시작하기 전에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While we walk the earth, there will ever be conflict.
바로 고전의 느낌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묻어있다는 점입니다.
A man will kill another over a husk of bread if not restrained.
리마스터링이 되었다 한들 당시 그래픽과 크게 다른 게 없고 또한 고전 게임의 매력이었던 노가다 요소가 강력하며 스테이지의 난이도가 꽤 높은 편이라서 고생을 조금 하실 수가 있어요.
This conflict is larger than us now. I only want to see an end of death. Kill me if you wish. You can never kill our spirit, nor our desire for justice. Step forward and meet your fate.
그렇기에 고전 감성이 그리운 분들이 아니라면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Don't be too gladly. Let our steel sing. I wait to hear how you would deliver.
그렇지만 그와 반대로 고전 느낌 좋아하시고 하드코어스한 매력도 잘 받아들일 수가 있다면 get it!
They ask for a stern hand to rule them. What good are kinsmen who won't lift arms for our cause?
택틱스 오거 리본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y're as good as dead. Too many died today.
역대 최저가인데 패키지판 가격도 비슷해요.
The future of our people depends on it. There is
다음은 플래그테일 번들입니다. 제목 그대로 번들, 두 개의 게임이 들어있다는 건데요. 잠입 액션 게임으로 이단 신문관들의 눈을 피해 위험천만한 도망자 신세로 살아나가는 휴고와 아마시아 남매의 이야기를 그려내고 있는 플래그테일 이노센스 그리고 플래그테일 레퀴엠 두 개의 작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참고로 플래그테일 레퀴엠 이제 육십 프레임 업데이트 되었으니까 출시 초기에 삼십 프레임의 불편함 때문에 존버하시던 분들이라면 바로 Let's get it 하셔도 돼요. 아 근데 이거 조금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나 PS PLUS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바로 오늘까지 이노센스랑 레퀴엠 따로따로 할인 중이기에 따로따로 구매하시는 게 더 싸다는 점 꼭 참고를 부탁드려요. 그렇지만 PS PLUS 구독하신 분들은 추가 할인이 들어가기에 번들판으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싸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플래그테일 번들은 십이월 십일일까지 PS PLUS 추가 할인 들어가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Restraining of his own father.
다음 게임 아바마마와 돌아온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입니다.
Royal Reverie. New challenges have been added.
괴혼의 두 번째 타이틀이었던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의 리마스터링 타이틀로 그래픽도 새단장, 유저 인터페이스도 새단장, 왕자님의 센스도 새단장에서 조금 더 우리들과 친근감 넘치게 Let's get it해서 누구나 쉽게 적응이 가능한데요.
Work hard to become the great king of all cosmos. Can the young king rise to the top challenges?
떼굴떼굴 굴러다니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싸그리 다 붙여가면서 점점 더 거대화해지는 걸 보고 있자면 뭔가 기분이 상쾌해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뭐 그런 상콤한 느낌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Bring your camera while you roam and say cheese, selfie, rock and roll to your own personal set list, favorite B G M, and even more new stuff that will keep you rolling on and on.
암튼 그냥 막 생각 없이 굴려뿅 굴려뿅 하는 것만으로도 만족감이 드는 게임이니까 할인을 기다렸다면 get it. 아바마마와 돌아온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이천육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Dads love Katamari, moms love Katamari, grandpas and grandmas love Katamari, friends and teachers love Katamari.
역대 최저가인데 패키지가 살짝 쿵 더 저렴해요.
This kid, that kid, your inner kid.
보니까 너무 신나네.
다음은 지티에이 파이브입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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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레니아다.
지티에이 육 편 소식이 조금만 있으면 공개가 될 것 같은데 호호.
내가 파괴자다 이거지. 또 다가와. 뭐야?
암튼 이거 출시된 지 엄청 오래되었지만 지금 Let's Get It해도 상당한 재미를 맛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로 와. 내가 파괴자야. 다 꺼져. 어.
오픈 월드 게임으로 이 게임은 현실에서 감히 꿈꿀 수가 없는 온갖 범죄를 저지르는 게임인데요.
오디오는 지금 제가 조금 줄여놔가지고 <laughs> 조합한 거 잘 모르겠네요. 오디오는 그냥 그냥 음.
완전히 상반되는 이상한 성격을 지닌 변태 같은 주인공 세 명의 이야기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수십 시간을 만족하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이야 무조건 해볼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솔직히 그래픽 개선은 아니야.
아주 바른 사람으로 살아왔던 저조차도 이 게임 속에서는 악마가 되어버리더군요.
그래픽 개선은 아니고 뭐랄까 그 조금 육십 프레임?
헤헤. 암튼 오늘 할인에는 지티에이 파이브 플스포, 플스파이브 공용 버전이라고 해서 플스포에서는 플스포 버전, 플스파이브에서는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즐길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뭐 아무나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육십 프레임이 조금 더 잘 맞은 느낌? 어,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엔젤리 말레니아 수요일에 박살 내버립니다. 오늘 제가 지금 이거 엘든링보다 듀얼센스는 한 오백 배 나온 듯?
지티에이 파이브는 십이월 십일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이천삼백칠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음, 엘든링보다, 엘든링보다 한 오백 배 나온 것 같네요.
I need to rediscover who I am.
다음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이번 할인전에 가장 메인이 되는 타이틀인 것 같군요.
Explore a wide world set in a bustling era.
암튼 요 게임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 많던데 이번에 떴으니까 바로 get it.
Each traveler's path action differs between day and night.
에이치디 투디로 꾸며낸 아름다운 도트 그래픽에서 펼쳐지는 정통적인 제이알피지인데요. 여덟 명의 이야기를 옴니버스 방식으로 스토리를 이어나가게 되며 상대 약점을 공략해나가는 턴제 전투 방식, 그리고 그렇게 성장해나가며 결말을 향해 치닫게 되는 스토리텔링도 훌륭했습니다.
Our Lord knows well the ways of the world. What will happen when their paths intertwine?
뭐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듀얼센스, 햅틱도 적용이 되어 있고 각 캐릭터 하나하나 스토리도 몰입감 넘쳤으며 그와 잘 어우러지는 비지엠까지 정말 재밌던 게임으로 알피지 좋아한다면 요 게임은 분명히 좋은 선택지예요.
And what adventures await them in this new world? The eight travelers each have their own story to tell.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Where will their journeys lead them and you?
역대 최저가네요.
We got a treasure to find.
다음 게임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Listen, we both have something to lose here.
플스포 시절부터 명작으로 손꼽혔던 언차티드 포 그리고 standalone 디엘씨인 잃어버린 유산 두 개의 타이틀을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리마스터링한
Just so we're clear, my priorities are task. Come on, Nadine, really?
I know you're a badass and all, but there's two of us.
합법판인데요. 어드벤처 게임의 대표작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화려한 연출과 스토리 그리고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리마스터링이 된 만큼 깔끔한 그래픽과 프레임 안정성 뿐만 아니라 신나는 듀얼센스의 떨림까지 기가 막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강력 추천드려요. 플스 대표되는 게임이니만큼 플스파이브로 입문하셨다면 요 게임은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혹시 PS PLUS 스페셜 이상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냥 카탈로그로 get it. 암튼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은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입니다. 와우, 격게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킹오파 십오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엄청 쌉니다. 요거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라인업에서 소개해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킹오파 십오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도 항상 많고 이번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서 빠르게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참고로 이번에는 일반판이랑 디럭스 두 개가 할인에 올라왔는데 디럭스에 팀패스 일 편이 포함되어서 현재 캐릭터 두 명을 바로 얻을 수가 있으니까 가성비로는 디럭스가 더 좋았습니다. 이번에 디럭스도 엄청 싸고요. 아, 그리고 파이터즈 패스, 팀 패스 원, 팀 패스 투 전부 따로따로 할인 중이라는 점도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십오 디럭스 에디션은 십이월 이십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PS PLUS 회원분들은 추가 할인 들어가면 팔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삼천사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로 엄청나게 저렴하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연말 세일 소식을 신나고 재미나고 빠르고 기쁜 마음으로 let's get it 했는데요. 역대 최저가 게임들도 많고 꽤 재밌는 게임들도 나름대로 꼼꼼하게 챙겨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점, 할인 날짜가 다른 경우가 있고 또한 PS PLUS 추가 할인 들어가는 경우도 설명을 따로 해드렸으니까 꼭 구매하기 전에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또 이 차 만 칠천 원 미만 가성비 영상으로까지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추 뼈 뿅.